아차, 부처님이 딱 있습니다. thirty dollar, right? 네요. धन्यवाद. 저희가 제출한 거 말고 하나 더 이렇게 딱 नमस्ते. Exchange on arrival tourist visa. 저희 어머니 첫 번째 소개드리는데
안녕하세요. 네팔 친숙합니다.
거인 있습니다. 거의 이 미터는 돼 보여요. 아, 이런 낙오된 가방들이 엄청 많네요. 내 가방은 안 나와. 아, 바로 앞에 있네. 공항 이제까?
이게 우리나라 삼부토건에서 만들었대요.
아, 그래요? 아,
여기 한국에 한국에서 만들었어요.
삼부토건에서 만들었.
어, 인도. 아, 어, 여기서 내리나 보다. 아차. 공항이 되게 쬐깐해요. 예, 확실히 불교의 나라라 그런지 부처님이 딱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오자마자 왼쪽에 보시면은 비자 내는 곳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저기서 이제 돈을 내고 여기서 이제 비자를 내고 오른쪽에 바로 이제 환전소가 있어서 여기서 환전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바로 비자 요금을 내면 될 것 같고. Yeah, thirty dollar, right? Here. 저희 어머니는 이제 십오 일이라서 삼십 달러고 저는 삼십 일이어서 오십 달러 내면 되거든요. 네. 사실은 여기 와서 그냥 입국 비자 쓰는 게 더 싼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요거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자 프린트랑 여권이랑 이제 내면은 여기서 확인하시고 비자 fee 내면 될 것 같아요. 네요. धन्यवाद. <laughs> 환전해야 돼. 일단 비자 승인을 받으면은 저희가 제출한 거 말고 하나 더 이렇게 딱 네팔어로 써져 있는 걸 주거든요. 요거를 이제 받아서 입국 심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요거 비자 승인은 끝났고 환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백삼십이네. 일단은 뭐 해야죠. 예. नमस्ते. नमस्ते. Exchange? 아, 오케이. <laughs> 예. धन्यवाद. 지금 오십 달러 바꾸니까 한 육천사백사십 루피 정도 주시네요. 예, 일단 이걸로 저희 게스트하우스까지만 돈을 내면 돼서 뭐 나머지는 시내 가서 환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환전하는데 바로 앞에 이제 입국 심사하는 데가 있는데 보면은 On Arrival Tourist Visa 요 줄 따라 들어가시면 돼요. 예, 뭔가 많네요. 역시 지금, 지금이 히말라야 트레킹 시즌이어서 아, 되게 사람들 많습니다. 예. 우리 저희 어머니 첫 번째 소개드리는데 하여사 어떻습니까, 네팔?
안녕하세요. 네팔 친숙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쉽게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행사 직원들은 안에까지 들어와서 여행객들을 같이 리딩할 수 있는데 여기가 다른 나라하고 좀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입국 심사 끝나고 그 게이트에서 다들 기다리는데 여기는 보시면은 현지 분이 아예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픽업 해가지고 그냥 비자라는 거 다 해주시네요. 어, 이런 거 되게 괜찮은 서비스 같아요. 네. 어, 일단 입국 심사는 생각보다 되게 수월했고요. 공항 검색원 너무 친절해서 감사합니다, धन्यवाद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소지품 검사하는 데가 있어서 여기만 아마 통과하면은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확실히 약간 네팔이 인도랑은 아직 좀 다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굉장히 친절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지금이 히말라야 트레킹 시즌이어서 그런지 어, 전 세계 모든 인종들 다 모이는 것 같아요. 저기 앞에 거인 있습니다. 거인. 이 미터는 돼 보여. 와, 노르웨이, 노르웨이 사람인가? 근데 일단 이렇게 해서 입국 수속은 끝났고 어, 생각보다 네팔 이미지가 지금 되게 좋아요. 되게
여기서는 핸드폰 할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유심 사면 돼. 나가서 사면 되고. 네, 일단 지금은 저희 이제 가방이랑 배낭을 좀 찾아야 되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굉장히 복불복이라고 했거든요. 예, 오래 걸리면 엄청 오래 걸리고 안 나오면 안 나온다 그랬었는데 이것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역시 요런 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뭐 잃어버린 건지 늦게 나온 건지 몰라도 여기 이제 백팩들이 그냥 지천에 깔려 있어요. 요런 복불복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비행기가 방금 도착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이런 낙오된 가방들이 엄청 많네. 이것도 딱 봐도 되게 준비 열심히 해오신 것 같은데 다 지금 버려져 있어. 가방이 미친 듯이 나오고 있는데 내 가방은 안 나와. 아, 아. 지금 한 삼십 분은 기다린 것 같은데 어, 좀 쎄하거든요. 그래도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벌써부터 여행이 시작인 건가? 네, 이제 저희 이제 짐 다 찾고 무사히 이제 유심칩만 구매하고 이제 나가면 되거든요. 여기 일단 무조건 다 단층인 것 같아서 찾긴 쉬울 것 같아요. 여기로 이제 나가면 됩니다. 출구 나오자마자 오른쪽에 그냥 심카드 카운터라고 있어서 여기서 이제 엔셀이 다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엔셀 여기서 줄 서가지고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있네. 네팔 공항이 생각보다 잘 돼 있어요. 그냥 착착착착 하나씩 그냥 천천히 해나가면은 큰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유심칩 이제 구매하면은 다 갈아 껴 주거든요. 그래서 바로 받으면 되고, 그리고 되게 서비스가 좋은 게 유심칩을 이렇게 테이프로 딱 붙여가지고 기존 유심칩은 돌려줘서 요것만 딱 잘 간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공항에서 할 건 다 끝났고 이제 택시 타고 호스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팔 공항 나오면은 여기 바로 앞에 투어사들이 다 이거 간판 들고 있거든요. 여기 투어 오시는 분들은 바로 여기 찾으면 될 것 같고, 건너편에 바로 상가가 있어서 네, 근처에서 뭐 밥 먹기도 편할 것 같네요. 저는 이제 조금 더 걸어가서 택시를 좀 잡겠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비쌀 거라 저는 여기 이제 main street까지 칠백오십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히말라야 트레킹 시즌이어서 더 비쌀 수도 있어. My buddy, how many years did you drive taxi?
Taxi?
Yeah, taxi.
Five years.
Five years. Oh man, you're a good driver, right?
Uh, Nepali people, What you
Yeah, yeah, I heard that. What is the famous food in Nepal? I heard dal bhat and
Dal bhat tarkari.
Dal bhat curry, right? Yeah. And another thing, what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in Nepal? Traditional food.
Dal bhat tarkari.
<laughs> Okay. Dal bhat curry is the most, right? The best food in Nepal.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